안녕하세요. 푸른칠의 주말 숙제입니다. 서울, 북한산 둘레길 옛성길 구간입니다. 서울, 북한산 둘레길, 옛성길, 이동 동선입니다. 불광역에서 상명대 입구까지 5.5km 2시간 전후 소요됩니다. 불광역 2번 출구로 나갑니다. 도로 안내도상 좌측 구기터널 쪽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가는 코스는 북한산 둘레길과 겹칩니다. 가는 길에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이 있네요. 가는 길 잃지 말라고 서울 둘레길 리본도 있고 북한산 둘레길 이정표도 있습니다. 도로 바닥에 서울 둘레길 이정표를 따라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니 은평 북한산 둘레길 관광 안내도가 있군요. 산책로 철책담장에 빨강 분홍 덩굴장미가 아름답네요. 한참 올라오니 북한산 생태공원이 나오는군요. 북한산 생태공원 우측 횡단보도를 다시 건넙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니 북한산 둘레길 종합안내도가 있습니다. 서울 둘레길, 북한산 둘레길, 은평 둘레길 겹치는 구간 산행합니다. 북한산 둘레길 통행량 체크한다고 우측 통행하랍니다. 정자도 벤치도 쉬었다 가라지만 등반 초입이라 패스합니다. 정자와 벤치를 자나니 오르막 데크길이 반기네요. 어이쿠. 북한산 둘레길 구간도 지난 폭설에 소나무가 부려졌군요.
오르막 데크 계단길을 오르니 평탄한 길이 이어집니다. 저 앞에 또다시 데크 오르막 계단이 빨리 오라고 합니다. 데크 계단 입구에 서울 둘레길 화살표가 인도를 하는군요. 서울 둘레길 북한산 구간은 웬만한 산등산보다 힘이 드네요. 데크 계단길이 끝나니 야자매트가 깔린 평탄한 길이 나오네요. 야자매트 길이 끝나고 마사토 자연산책로가 이어지네요. 저 앞에 나지막한 데크길이 있군요. 이 정도쯤이야 가뿐하게 오르지요. 우와! 여기에 서울시 선정 우수 조망명소가 있었네요. 북한산 둘레길 옛성길에 비상헬기장도 있었네요. 북한산 둘레길에서 바라본 북한산 전경이 멋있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내 코스 이정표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가다가 이쁜 꽃이 있어 무슨 꽃일까 하고 검색을 해보니 중나리 일 확률이 93%라고 하네요. 오솔길 같은 산책로가 이어집니다. 산책로에 정원 같은 동산이 있군요. 이번에는 완만한 내리막 데크 계단길이 시작되는군요. 걷다가 지치면 쉬었다 가라고 쉼터가 있지만 저는 패스합니다.
저 앞에 자연 쉼터에 쉴까 했는데 먼저 터를 잡은 분이 있어 패스합니다. 여기는 시골 오솔길 같은 산책로입니다. 여기서 250m를 더 가면 북한산 둘레길 옛성길 인증 포토포인트 지점이네요. 둘레길 옆에 성벽 같은 담장이 있네요. 그래서 이 코스가 옛성길이었네요. 이성이 조선시대의 한양도성과 북한산성을 연결해주는 탕춘대성이었답니다. 이 포토포인트존은 북한산 둘레길 완주 인증존입니다. 여기 서울 둘레길 이정표 놓치지 않고 우측으로 갑니다. 낮은 계단을 지나니 오솔길 같은 둘레길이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바닥 폐타이어 쿠션이 딸린 내리막 계단이네요. 와, 커브 내리막 계단길이 스릴이 있습니다. 멧돼지 및 야생동물 보호 철망 있군요. 긴급구조 및 구조요청 안내 표지판이 여러 곳에 있답니다. 여기까지가 옛성길 구간이고 평창마을길로 이어집니다. 아담한 사찰 벽면에 꼬마 금불상으로 장식되어 멋있군요. 사찰 이름이 불심원이네요. 구기터널 입구에서 좌측으로 한참 내려가니 상명대 입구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